아, 그래요?
예, 예.
꼬시리? 꼬시리?
인사해라, 꼬시리. <laughs>
<laughs> 가만히 앉아있네? 어?
아유, 예.
<laughs> 들어갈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오셨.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우, 정말, 아유, 아우, 실물이 훨씬 더 멋있다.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죠? 아, 꼬시라, 나 니 보러 왔어.
어머나.
아이고, 예.
알바예요, 알바?
아, 아유, 아.
예, 알바. 꼬시리 알바.
야, 이 비싼 걸 밟으면 어떡해?
<laughs> 걔는 산삼도 먹는데요, 뭐.
아, 예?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나는 알바. 아르바이트 인생인 걸까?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나는 알바. 아르바이트 인생인 걸까? 꿈은 사실 돈 많은 백수. 이제 정말 퇴근할게.
<laughs> 아니, 저기, 얘가 지금 왜 이름이 꼬시리예요?
아, 꼬실꼬실하다고 꼬시리.
아, 꼬실꼬실해서?
아, 예, 예, 꼬시리.
어.
그리고 우리 집에 이제 가게에서 이제 같이 생활을 해야 되니까 꼬시리. 사람을 잘 꼬시라고 <laughs> 꼬시리.
아, 그래서 꼬셔라라 그래서 아, 꼬시기도 하고 털도 꼬실꼬실해가지고 꼬실이구나.
그래서 꼬시리. 그런데 저도 이거 한 3박 4일 고민해서 지은 이름이거든요.
<laughs> 네.
그게 그 값만큼 하더라고.
잘 꼬셔요?
예, 잘 꼬셔요. 송이 때라든가 능이 때는
<laughs> 네.
버섯 날 때.
그러니까 버섯 날 때 얘가 여기를 종횡무진을 해요.
오. 어.
얘는 장돌배기가 돼가지고 여기 다 알거든요.
어.
여기 다 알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그 사람들은 유기견인 줄 알고 얘 뒤를 막 와가지고 불쌍하니까 여기까지 따라오죠.
어머나, 이걸 따라가는구나. 어. 음. 어.
그분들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여기 오면은 저희 집이거든요. 어머나, 여기 송이 장사하네. 송이 얼마예요? 그래서 뭐 얼만데요? 하다 보면은 어떤 날은 340만 원, 350만 원 나오는데요. 그분이 350만 원어치 딱 사면서 딱 한마디예요. 개 잘 키워주세요. 그냥
<laughs> 야, 나 이거 훈련할 수 있는데. 나 안 되겠다.
훈련하는.
이거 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저기 그 탤런트 지현우 씨 그 부모님이 여기 더덕사러 많이 오셔요.
오.
삼하고 그때는 이제 목걸이를 끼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2만 원, 3만 원 이렇게 끼워줘 주고 가셔요. <laughs> 간식비.
근데 예.
아, 얘 목에다가요?
또 다른 손님들이 야, 과자 사 먹으라고 5,000원 끼워주고, 아, 그 자기 간식비는 벌더라고요.
네. 어. <laughs>
<laughs> 아유, 너무 저기 감사하고 그래서
그래서 아니 돈을 주는 게 참 미안하고 그래서 주지 말라 그래도
저희가
어.
굳이 예, 뭐 좋은 거 사맥이라고.
자꾸 주더라고. 그래서 저희가 목걸이를 뺐어요. 그래서 목걸이를 예, 돈을 자꾸 이렇게
아, 하도 이렇게 좀 넣어주려고 하니까.
가방.
끼워줬어. 예, 목걸이를 빼고 편히 오시라고.
궁금해 하겠다. 얘 딱 오면은 꼬시리 어딨나?
예.
이거 보려고 하겠다.
예. 아, 그 보러 오는 이 동네 분도 그렇고 외지에서 오는 분도 그렇고 많이 찾아봐요.
대학생들도
특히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도 깜빡 죽어요.
어휴, 그럼 얘가 온 지 한 얼마나 된 거예요?
8년이야.
<gasps>
얘가 번식장 있죠, 이제 경기도 번식장에서 얘가 얘를 낳는가 봐요.
아, 번식장. 어, 어,
엄마가. 우리 딸이 이제 그런 소식을 들어가지고 가서 이제 말하자면 구해갖고 온 거지, 얘를.
어, 어, 어. 아, 구조처럼.
예, 예. 그래서 이제 할머니 한 분이 이제 얘를 이제 데리고 나왔는데 이런 사료를 먹이라고 주는데 저기 그 구더기가 두서너 마리 거기 있더래요.
어, 네. 어, 음, 어, 구더기도 나오고,
그 얘기를 우리 딸이 이제 데리고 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얘가 큰 개들하고 크니까 도저히 성격이 거칠대요.
어, 어, 어. 왜? 흙이 어떻게, 어, 네,
여기 이제 와가지고 처음에 밥을 이렇게 주니까 요만큼을 주면요, 세 번에 다 먹어요.
네. 팍팍팍!
팍팍팍팍. 예, 예.
오,
자기도 먹어야 되는데 큰 개가 다 먹어버리니까 얘가 세 번 만에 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예.
뺏길까봐. 어, 어.
아이 첫번에 가져왔을 때 요만해가지고 죽는 포기했어요.
너무너무 말랐어요. 너무너무 말랐어요.
포기했어요.
아, 그랬어요.
포기했어요. 예, 근데 나.
아, 어떻게 해요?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료를 하나씩 줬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도 이제 예.
어, 어. 급하게 먹을까봐?
그렇게 하다 보니까 8개월 되던 어느 날 얘가 먹는 거를 이렇게 보니까 두 알, 세 알씩 입에다 넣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할머니 나 이거 봐, 잘 먹지 이런 식으로 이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어, 어, 어.
그게 얼마나 이뻐요, 그게. 응, 응. 그게 이제 쓰다듬어 주니까 점점 점점 이제 눈이 좀 사나운 눈이 좀 이렇게 저를 쳐다보는 게 좀 선한 이제, 예, 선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어, 좀 온화해졌어요? 어, 어,
Don't you tell me that it wasn't meant to be. Call it quits, call it destiny. Just because it won't come easily doesn't mean we should.
아니, 그러더니 11개월쯤 됐는데 다니다가 차에 치였어요.
아이, 여기요?
차에 치였는데 이 꽁지뼈가 부러진 거예요.
아이. 어.
그래서 다리를 이제 절고 다니는 거예요. 이제 뒷다리를 절고 다니니까 꽁지뼈가 잘못됐으니까 너무너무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제가 난생 처음으로 태어나서 키웠는데 세 다리를 걸어 다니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어. 어. 어, 속상하지.
그래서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했더니 옆집에 강아지가 이제 새끼를 가지려고 그랬던 거예요.
어. 음. 음. 오.
아, 이게 순놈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이제 처음 이제 순정이야 이제. 그러니까 순정을 다 바쳐서 이제 둘이서 연애를 하더라고요.
오. 오.
강아지가 한 5일 동안 열심히 가서 이제 봉사를 한 거예요.
어.
거기 가서.
봉사요?
한 닷새를 봉사를 하더라고요.
닷새씩이나요?
예, 밥만 먹으면 거기 가서 이제 봉사를 하는 거예요.
어.
그 강아지도, 여자 강아지도 굉장히 이제 오케이 하고, 적극적이고.
오. 적극적이었어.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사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재활 운동이 되는가 봐.
어.
사랑의 묘약이야.
사랑의 묘약이 그거요.
사랑을 했더니 재활이 됐어요?
저는요, 병원에만 가면 재활이 되는 줄 알았는데 난 그게 그렇게 재활이 되는 줄은 처음 알았어. 그 다음서부터 걷는 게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걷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얼마나 좋았겠어요.
제가 그걸 몰랐어요.
몰랐죠?
네.
그거 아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전 세계적으로.
여기 아유, 명훈련사들이 많네요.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근데 아버님은 취미가 있으신가 봐요. 이렇게 산 다니고 이렇게 따고 이런 거에.
산 좋아하고 개 좋아하고.
아니 근데 얘가 저 산에도 같이 따라가요? 어, 어.
아, 참, 우리 집에 강아지가 퉁이가 있는데, 예, 퉁이라고 있어요.
아, 퉁이? 어.
근데 그 강아지가 산을 잘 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 강아지를 이뻐하니까 또 그것도 이뻐하니까 얘가 질투가
아. 어.
야가
나가지고,
어.
대장이에요.
예,
야는 아무리 큰 개한테도 꼬리 안 내려요.
어. 산에 갈 땐 누굴 데리고 가요? 퉁이를 데리고 가요?
퉁이를 데리고 가죠.
네, 퉁이 데려가.
아, 퉁이.
네. 그게 최고.
또, 아, 저기 또 강아지가 있구나.
이거 퉁이 데리고.
제가 퉁인가 보다.
응.
어.
진이야.
어, 얘랑 사이 안 좋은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아, 사이 좋아요?
아니, 선생님 계시는데 뭐 사이 안 좋아해. 예.
아니 싸우진 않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가 퉁이구나.
네, 꼬시리.
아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가 퉁이구나. 아, 보디가드, 보디가드.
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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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이. 꼬실 꼬실 꼬실.
어, 따님이시구나.
네, 딸이요. 예.
아, 얘가 아빠 따라서 산에 간다고.
예.
예.
어.
퉁 일로 와. 어이구, 퉁이 신봤다. 응? 신봤어? 응. 잘했다고? 잘했다고? <laughs> 그래. 어디 가는지 다 알아. 그 길. 의지도 되고 보디가드도 되고. 어우, 좋죠.
근데 아버님 얘 없이는 산에 다니기 좀 힘들겠다.
예.
그죠, 이제
혼자는 좀 적적하고.
예, 예전에 혼자 막 다니고 그랬는데 이제 나이도 있고 그래서 같이 다니면 든든하고.
그쵸.
나이가 먹을수록 짐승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있어요. 더 있어.
아유, 그러다가 혹시나 받쳐봐요.
진짜 안전이 최고야, 산행하는 게.
그쵸.
이제 우리 딸이 이제 산삼을 이제 처음 캐는 날.
아, 진짜?
예, 예,
찬성했어요?
예, 캤어요.
예.
진짜?
예.
오!
그때 한 뿌리 어린 거 하나 캤어요.
어떻게?
얘랑 갔다 퉁이랑 따라갔죠.
야 때문에.
오.
얘가 산길을 더 잘 알아요, 저보다. 저는 길치거든요.
어.
그래서 그 나무를 뜯다가 산삼을 캤어요, 그냥.
어.
<laughs> 진짜 이 낮은 지역에서.
아, 그
그럼 진짜 신맛 했어요?
네, 신봤다 하고 절하고 이제
하, 뭔가 뭉클하다.
풀에다가 곱게 싸가지고 가방 넣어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나
난 처음에 도라지인 줄 알았어요.
민가.
산삼을 그때 처음 보니까 아, 이게 산삼이 맞나?
솔직히 아빠한테 안 들키려고 혼자 조금 먹은 적 있어요?
아, 그럴까도 했는데.
<laughs> 이렇게 어!
<laughs>
<laughs>
근데 뭐 산삼 안 먹어도 건강하니까 아직. <laughs>
아니, 제 훈련을 시키세요.
아, 그래?
할 수 있어.
아, 네.
산삼을 조금 잘라가지고 냄새 맡게 하고 간식 주고, 냄새 맡게
네.
아.
하고 간식 주고, 이것만 계속 해보세요.
음.
냄새 맡게 하고 간식 주고, 냄새 맡 그리고 이거를 여기 이런 데 숨겨놔. 그다음 찾아, 찾아, 간식 주고, 또
아,
어.
이거를 저 어딘가 숨겨놔. 찾아. 무조건 찾아요.
어.
찾아. 그래서 일부러 프랑스에서는 돼지로도 찾고 개로도 송이버섯을 찾아요.
아, 그럼 되겠네.
아.
그 훈련을 해요.
야, 우리 능이버섯도 다 그렇게 하잖아.
아.
야.
<laughs>
아, 이게 훈련이 가능하거든요.
나. 아.
마약 탐지 훈련도 똑같아요.
아.
그래서 일부러 그 통 있잖아요.
대단히 좋은 거다, 이거는.
한 번 간식, 두 번, 세 번. 동업할래요? <laughs> 내가 한 저 9월에 올까? 이거 한 3주만 훈련시키면 되거든?
아, 그래요?
어.
우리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하면 고생 끝났다.
고생 끝이다.
자, 법인 하나 만듭시다.
저는 아주 저기 이 꼬시리한테서 엄청 고마워요.
왜요?
저희 동생이 한 십몇 년, 10년 전에 사고로 이제 하늘나라 갔거든요. 근데 이제 이 꼬시리가 이제 와가지고 제가 얘한테 정을 붙이고 그냥 꼬시리의 그 자유로운 영혼 때문에 웃기도 많이 웃고 또 가족들과 더 유대관계가 좋아졌고, 예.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연결될 수 있게 도와주잖아요.
예. 처음 기르는 개인데, 예. 잘 키우겠다고 결심을 하고 키웠는데, 글쎄 강아지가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랑가 만나서 너무 행복하게 살다 간다고 <laughs> 꼭 이렇게 생각해 줬으면 싶은. 근데 제가 저기 혹시 저기 몰라가지고, 아유 제가 둘째를 그거 하신다 그러길래 여기 동충하초라고 우리나라 동충하초, 아 자연산 요거를 좀 드리면은 둘째가 아 좀 뭔가 좀 뭐라 그럴까 좀 그거 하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예, 요거는 저 가져가셔서 요거는
네, 어머니. 네. 동충하초. 오. 네. 진짜? 진짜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물 끓여 드시면 돼요.
물에 끓여 드시면 돼.
아, 차처럼?
네.
아니, 한 번 끓여서 그 물을 드시고, 그번에 또 물을 넣고 끓여서 드시고, 세 번째는 긴 익에서 끓여서 그 찌꺼기는 버리고 그렇게 드시면 돼요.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 어떻게 꼬리뼈에 대한 재활도 배우고 가고. <laughs> 가볼게요.
예.
아, 예. 아유, 네.
가보겠습니다.
아유, 그냥 우리 그냥 저기 강 선생 만나기 하늘의 별따기인데 악수나 한번 좀 하고.
아, 이게. 아, 그럼요.
예. 예, 예.
아,
<laughs>
그럴 일은.
건강하세요.
네.
예, 아니.
아유.
아, 예.
가볼게요, 어머니.
예, 네. 아, 예, 예.
네, 갈게요, 어머니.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예. 안녕히 가세요.
나오지 마세요.
예, 예.
네.
아유, 조심하시고요.
네, 갈게요.
예, 예, 예.
네.
저 우리 퉁이도요, 꼬시리도요. 안녕히 가시래요.
아, 예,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갈게요. 네.
예, 선생님.